안녕하세요. 저는 벽 플랫폼 월드에서 스트릿아트를 그리는 한해동입니다. 이번 작업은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는 주제와 초등학교 담장이라는 장소를 토대로 구상을 시작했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꼭 지켜야 할 수칙을 일, 이, 삼, 사로 표현을 했어요. 일단 멈추고 이쪽 저쪽 삼 초 동안 살피면 사고 예방이 가능하다는 뜻인데요. 여기에서 이응, 이응, 시옷, 시옷 글자의 모양이 진짜 많이 귀여워요. 아이들의 그림이 모인 동산이 글자의 모양을 띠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서로 잠겨있던 그 아이들의 순수한 세상이 서행하는 자동차에 의해서 서서히 열리는 장면을 한번 표현해봤습니다. 거북이처럼 천천히 건너라고 거북이 등을 이쪽 저쪽 살피고 횡단, 무엇보다 안전. 음, 너무 이뻐요. 대화는 지금이 아닌 나중에 이따가. 어린이랑 운전자 그리고 행인들 모두 어린이 구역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안전수칙을 지키도록 유도하는 게 저희의 목표였습니다. 공익적인 메시지를 참신하고 재미있게 전달하는 과정이 저한테도 너무 신선한 경험이었고요. 어린이가 보이면 일단 멈추고 살피면서 사고 예방을 하는 게 운전자의 당연한 의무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운전자분들 이 스트릿 아트를 보시고 배려심을 갖고 안전수칙 일, 이, 삼, 사 잘 지켜주세요. 화이팅!